자, 가자. 어서오세요. 딴 데 가봐야 볼 것도 없어요. 여기 앉았다가 노래 한 곡씩 하고 놀다 가세요. 예. 뭐 노래하는데 돈 안 받을게요. 공짜예요, 공짜. 10원도 안 받아요. 노래하고 싶으면 나오세요. 내가 돈 받으면 하늘에 벼락을 맞아, 내가. 내 모든 그리움을 그 가슴 맡겨놓고 기다려도 기다려도 대답 없는 당신, 너무나 잘난 사랑, 바라볼 수 없는 사랑, 애타는 내 마음을 모른다 해줘. 혼자 좋아 혼자 하는 바보 같은 그런 사랑, 모른다 잊었다 예전에 잊었다. 고개를 돌리시는 내 사랑 어쩌나요. 자, 이게 한초성 가수님 노래거든요. 예, 어쩌나요. 새로 나온 신곡인데, 예, 여러분들 많이 좀 사랑해 주세요. 예. 병벌이장 할아버지 깍꿍 하는 거 보니까 내려오셨나? 들어왔어? 언제 들어왔대? 조금 전에. 예. 이장. 예. 알뜰한 내 심정을 가슴에 심어놓고 기다려도 기다려도 대답 없는 당신, 너무나 잘난 사랑, 나에겐 벅찬 사랑, 애타는 내 마음을 모른다 해줘. 혼자 좋아 혼자 하는 바보 같은 그런 사랑 모른다 잊었다 예전에 잊었다 고개를 돌리시는 내 눈물 어쩌나요. 모른다 잊었다 예전에 잊었다 고개를 돌리시는 내 사랑 어쩌나요. 자리야 경님. 예. 이 노래 괜찮죠? 내가 잘 못 불러서 그렇지 어쩌나요. 예, 한초성 가수님 노래거든요. 예, 이것 좀 많이 좀, 예, 홍보 좀 해주세요. 예, 진짜 노래는 좋아. 그죠? 예, 어쩌나요? 어? 예, 그 병원 이장 들어와 있네. 예, 그리고 예, 한초성 TV라고 유튜브에 치면요, 매주 7시에 그 가수님이 직접 봅니다. 예, 들어가서 구경도 하시고, 예, 그러면 돼요. 핸드폰들 열고 한초성 TV 구독 좀 해주세요. 그 가수님, 예, 그 독도는 한국땅이라고 그 노래도 주인공이고, 예, 노래 괜찮아. 예, 예, 아이고 감사합니다. 구독들 해주시네. 또 그리고 제 것도 해주시고 달봉이 품바 TV, 예, 그 뭐 싫어요 눌러도 괜찮아요. 저는 구독만 해주세요. 구독만. 예, 그 구독 그거 한번 해주시면요 저희들한테 큰 힘이 돼요. 누구? 한초성 가수님 일단, 예, 한초성 가수님, 예, 7시. 내가 거짓말인가 이거 찍어서 보여줘야 되는데 다 구독하시네 지금. 지금 구독자 올라가나 안 올라가나 보세요. 하나 둘 셋 네 분 지금 구독, 예, 하고 계셔요. 예. 나 이런 사람이야. 나 이런 사람. 홍보할 때는 확실하게 해. 딴 사람들하고 틀려. 저 순심이나 저 개코처럼 막 그러지 않아. 나 홍보할 때 확실하게 해. 예. 안 내려오니까 내가 안 부르는 것 뿐이. 예. 내려와봐. 내가 확실하게 해드리지 내가. 예. 몸 달래면 몸도 주고 내가 얼마나 잘하는데. 안 들리거든요. 뭐가 안 들린다는 거야? 안 올라가거든요. 저기요.
이름을 정확히 모르겠어.
한국 할 때 한, 초성. 예. 한, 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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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촛불 할 때가 아니라 그냥 밑에 그 하나 빼고 초성. 한조성이라 그러면 안 돼요. 한초성. 예. 예, 한초성 TV. 올라가 안 올라가? 아, 다 했어. 다 했지 안 했죠, 어르신? 했죠? 했지 안 했죠? 했죠? 다 했대.
아? 아, 병곤 이장 TV로 들어가야 된다고? 아, 그 한초성으로 들어가면 안 된대요.
한초성으로 들어갔는데 뭐 또 들가지말래.
아, 들어갔으면 그냥 그거 계세요, 그러면요. 예, 다시 또 하나 하고 돼요. 병곤 이장 TV.
아, 안 가.
안 가? 예, 그 씨발 거기는 안 간대. 예, 했어요? 감사합니다. 네. 아, 구독해 주시고, 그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한 번씩 해주세요. 해달라는 것들 다 해줘도 돼요. 예, 뭐 그 돈 들어가는 거 아니잖아요. 그죠? 예.